밀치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균형불을 가지고 있는 싸움소입니다. 자, 이어서 들어오고 있는 싸움소 청소 김해범걸, 금년 나이 아홉 살, 칠백구십일 킬로그램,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몸불을 가지고 있는 싸움소입니다. 이제 양 싸움소 모두 중앙으로 들어오도록 하겠는데요. 먼저 양 싸움소 모두 이곳 경기장에서 풍부한 경기 경험 가지고 있는 싸움소들입니다. 뿐만 아니라 승률 또한 꽤나 괜찮은 승률을 가지고 있는 싸움소들이 만나게 되겠습니다. 경기 시작되겠습니다. 사이키가 풀리면서 이제 두 싸움소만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. 머리 좌우로 흔들어 보았었고요. 자, 경기 초반 조금 더 힘을 내보고 자신의 페이스를 찾아야 할 겁니다. 김해범걸과 황룡, 조금은 조심스럽게 인사 나누는 모습, 황룡과 김해범걸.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. 싸움소가 공중을 보이면서 경기가 손쉽게 마무리됩니다. 보다 정확한 경기 결과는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확정 전까지 복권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팔 경기 복승식 시 복승식 복권을 구매한 분들께서는 구 경기 확정 배당표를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오늘의 아홉 번째 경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.